와 좋아요 이거.
이거 맞아? 아, 맞아요.
구독과 좋아요는
아, 너 좋아요 맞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합니다.
아니, 구독.
오늘 태풍 온대요, 태풍. 바람이 진짜 미쳤다. 저는 태풍이 오지만 친구를 만나러 갑니다. 아, 오바야. 오메. <laughs> 잠깐.
왜? 응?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못하겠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오늘은 뭐 할 거죠? 오늘은
오늘은 주연이의 파우치를 공개합니다. <laughs>
그냥 하나씩 소개해주세요. 아, 엘모이 너무 귀엽다, 이거.
네, 일단, 어, 일단 제 피부는 완전 건성이에요, 건성.
음.
그래서 기초를 탄탄하게 해주고 메이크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닥터지 레드 블레미쉬 클리어 크림. 군대에 간 친구가 저한테 선물로 여러 개 쟁여줬는데, 아, 이 손톱은 스티커예요, 스티커.
<laughs> 티엠아이, 티엠아이?
<laughs> 여기도, 여기도 있잖아.
응.
너 어딨지?
여기, 여기, 여기.
오, 오버액션 투키 보여줘.
예. 너무 더러운데, 손톱이?
스티커. <laughs> 자, 이거 한번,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응, 손에다.
이렇게 엄청 묽은 제형이고요. 얘를 조금 덜어서 피, 손에다가 했습니다.
굉장히 촉촉한 제형이군요.
굉장히 촉촉하고, 이게 이제 자기 전에 수면팩으로 사용을 해도 자고 일어나면은 꿀 피부가 되어 있어요.
오!
깐달걀 메이크업이 <laughs> 가능해요.
자, 다음으로 소개해줄 건 뭐죠?
다음으로는 이제 피부, 기초 메이크업과 그리고 제가 눈 화장에 사용하는 제품들.
아, 너무 귀엽다. 이게 학교 다닐 때 갖고 다니는 파우치인 거죠?
네, 이걸로 이제 다이소에서 이천 원, 단돈 이천 원에 이거를 <laughs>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오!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학교에서 팩트랑 틴트 그리고 간단한 컨실러 이런 것만 넣고 다니면서 간단하게 소장할 수 있으세요. 자, 이 엘모를 한번 열어볼게요. 아, 그리고 그 호텔 우리 갔을 때 얘도 깜짝 출연하기도 합니다. <laughs> 자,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일단 이거는 제가 애증하는 에스쁘아. 제가 가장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에스쁘아의 <laughs> 얼굴이 보인다. 이게 거울 제품이라서 이렇게 얼굴을 비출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의 이름은 프로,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입니다.
오.
이거는 이제 비실크도 있는데 그거는 약간 매트해서 좀 지성이신 분들이 맞을 것 같고, 제 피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건성이기 때문에 촉촉하고 약간 반짝반짝거리고 그런 거 좋아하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합니다.
촉촉한 제품 좋아하시잖아요. 음.
자, 그럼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네.
자, 이렇게 열면, 자, 이렇게 열면, 어, 괜찮아.
열면, 아!
핸드폰, 핸드폰.
거울을 사, 어.
어, 거울 더러워. <laughs> 자, 이렇게 열면은 에스쁘아의 약간 이렇게 물방울 퍼프 모양처럼 이렇게 쿠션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걸 만져보시면 되게 부드러워요. 한번 만져보세요.
오.
엄청 부드럽지? 그치?
오!
이게 엄청 부드러워서 피부에 되게 쫀쫀하게 잘 밀착이 되고, 여기에 이제 한번 얘를 한번 묻혀보겠습니다. 얘를 완전 뒤로. 자, 얘를 이렇게 묻혀서 내용량이 되게 은근 많아요. 이렇게 해서 한번 피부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단추 소리.
자, 이렇게 아, 색깔이 잘 안 잡히네.
엥? 근데 색깔이 잘 안 잡힌다.
이렇게 되게 이렇게 번뜩번뜩 광 올라오는 거 보이지?
물광 피부를 완성해주는군요.
어, 물광 피부를 완성해줄 수 있습니다. 주연이의 피부 하면은 무슨 피부다? <laughs>
유분이 가득한 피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아니지, 물광 피부.
음.
음. 자, 그래서 이제 쿠션을 이걸로 발라줬고요.
다음으로.
다음에 이제 간단한 제품들만 가져왔어요. 제 섀도우를 공개를 할게요.
오, 정말 많이 쓰셨군요.
이거는 클리오. 이거는 제 생일날, 그러니까 삼월에, 어이, 더러워. <laughs> 삼월에 이제 선물을 받은 제품인데, 제 눈화장은 이걸로 끝납니다.
오, 아 근데 여대 다니시는 분들도 화장을 하고 학교에 가시나요?
어, 미팅이라던가, <laughs> 소개팅이라던가, 이제 타 대학교, 와이 대학교 학생들과 놀러 갈 때, 그럴 때 이제 이 제품을 <laughs> 사용합니다. 이거의 이름은 일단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그리고 공일 번 심플리 핑크입니다.
와이디 학교래.
혜인 씨는 이거 코랄 색깔 가지고 있죠?
아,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건 나 다시 살 것 같아.
네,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는 강추하는 아이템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laughs> 일단 이거
그리고 나 여기 팔레트에 있는 색깔로 그거 뭐였지? 치크 블러셔 하면 진짜 예쁘다.
아, 그래?
응.
그래서 일단 이게 제가 많이 쓰신 거 보이시죠? 이거랑 이 제품, 이 제품, 이, 이 제품을 제가 제일 많이 쓰고 이 제품은 거의 잘 안 써요. 사실 이거는 음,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한번 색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호.
자, 일단은 얘는 그냥 기본, 어, 손 줘봐. 아! 손등, 손등. 자, 이거는 그냥 기본 흰색이어서 약간 유분을 잡아줄 때 이걸로 한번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핑크.
응.
약간 이걸로 베이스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아, <laughs> 잘 안 보이네.
어떻게 색깔이 하나도 안 보이네? 어.
어. 이렇게 연핑크 이런 느낌? 음, 이런 느낌이고, 아, 제가 <laughs> 펄을 많이, 제가 펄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오, 펄밖에 안 보여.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반짝이가 막 묻어있어요. 자, 그러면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색상이 이건데 약간 톤 다운된 핑크 색깔이에요. 제가 항상 눈화장을 할 때 핑크 아이 메이크업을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걸 얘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색깔이 진짜 예뻐요, 얘는.
오, 이러니까 보인다.
음, 어, 가루, 가루 날림이 조금 심해요.
근데 가루 날림이 심하네. 근데 색깔이 잘 나오려면은 가루 날림이 어쩔 수밖에 없대. 어쩔 수밖에 없대.
음, 자, 색깔 예쁘지?
어. 상세, 뭐라고 하지? 자세한 발색 컷은 그냥 다른 유튜브 가서 보세요. <laughs>
<laughs> 여기가 조명이 약간 좀 누래서 잘 안 보일 수도 있어요.
자, 그럼 다음 거.
자, 그 다음 이제 제가 가장 이제 위에 반짝이로 애용을 하는 게 있어요. 얘는 이제 단독으로도 구매하셔도 되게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인데,
오, 단독으로도 파나 보죠?
자, 이 하얀색 펄이에요. 펄이 진짜 예뻐요.
오, 자, 이거, 오!
자, 이렇게 약간 움직일 때마다 색깔이 변하고 되게 영롱한 빛이라 해야 되나?
예쁘다. 이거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쁘겠다.
음, 애교살이나 이제 눈두덩이 위에 가운데다가 발라주면은 진짜 예뻐요. 제 체린이가 저번에 물어봤, 예쁘다고 했던 아이 메이크업에 사용했던 게 이거.
음. 아, 예쁘다고 했던 게 이거야?
이거를 사용을 했고, 그래서 뭐 이런 제품이나 이런 거는 그냥 이제 음, 버건디 색상으로 그냥 좀 진한 메이크업을 할 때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
자, 그 다음에 이제 제, 저는 이제 볼터치를 진짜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볼터치 할 때 기분이 좋잖아요.
맞아요.
여자들의 그 필링. <laughs> 쾌감, 쾌감.
쾌감, 쾌감.
자, 원래는 가루 블러셔를 사용을 했는데 저는 요즘에 이제 이런 쿠션 제형으로 된 블러셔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어, 거울 좀 가려주세요.
자, 얘를 약간 이렇게 해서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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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자, 얘를 이렇게 톡톡톡톡톡톡톡 발색을 하면 이렇게 예쁘게 약간 코랄 색깔처럼 이렇게 발색이 잘 됩니다.
음, 예쁘다.
하지만 양 조절을 잘 돼야 돼요. <laughs> 잘 해야 되는 거.
안 그러면은 불타는 고구마가 되는?
<laughs> 자, 일단 얘는 아리따움의 슈가볼 쿠션 블러셔 사 번 주시 피치입니다. 이거 한 칠천 원, 팔천 원에 구매했었던 것 같아요.
이거 제가 추천해준 제품.
음, 이거 되게 좋습니다. 그리고 되게 작아가지고 휴대하기도 좋아서 이렇게 쑥 들어갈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애장하는 립 세 개를 마지막으로 공개하겠습니다.
탑 쓰리만 골랐어요. 립 진짜 많은데.
립 진짜 많아요. 쌓여있잖아, 방에.
어, 진짜 많은데.
자, 요즘에 이렇게 세 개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자, 일단 첫 번째, 이거는, 음, 뭐지?
이 신상.
쓰리씨 클라우드 립 틴트 피치 티즈라는 쓰리씨의 이제 신상 틴트입니다. 되게 예쁘죠?
네.
되게 이렇게 원래는 약간 되게 조금 두꺼웠는데 조금 더 얇아지면서 되게 고급스럽게 리뉴얼이 된 것 같아요.
음. 리뉴얼 됐죠, 리뉴얼.
자, 한번 발색을 해볼게요. 이렇게. 약간 얘는 원래 쓰리씨가 되게 매트하잖아요.
음.
매트한데 좀 촉촉해.
음.
그리고 딱 발랐을 때 진짜 클라우드처럼 이렇게 몽게몽게 올라온다 해야 되나? 몽게몽게 올라오고 되게 가볍게 발려가지고 이렇게
답답하지 않구나.
네, 이렇게 예쁘게 발색이 됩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저는 맨 처음에 이렇게 레이어드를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는 입생로랑의 틴트입니다. 얘는 일단 입생로랑의 구 번 틴트고요. 약간 글로시한 제품이에요.
요즘에 아무래도 촉촉 립이 다시 대세가 되고 있죠.
그쵸? 그쵸? 약간 이렇게 좀 더러운데 글로시한 틴트입니다. 진짜 예뻐요. 얘도 약간 코랄 느낌인데 약간 좀 핑크 같기도 하고 색깔을 이렇게 해서 이 위에다가 저는 이렇게 같이 올려줍니다.
헉, 색깔 진짜 예쁘다. 음, 이거 뭐라고?
구 번 틴트.
아, 초점 안 나온다.
음. 이렇게 약간 좀 붉은 빛인데 이거랑 이거랑 섞어 바르면 예쁘더라고요.
음. 이십일 호이신가요? 피부가?
아, 네. 피부가 이십일 호입니다.
예쁘다, 예쁘다.
네, 이렇게 하고 이거는 요즘에는 좀 사용을 안 하긴 하는데 이것도 한번 딱 바로 와 이거다 해서 올리브영에서 혜인 씨랑 같이 산
근데 이거는 할 말 있지. 이걸 바르고 이 친구가 카페에 갔는데 카페 알바생이 어, 입술이 너무 예쁘셔서 혹시 뭐 바른지 알 수 있냐고 여쭤본.
음, 이거는 이제 릴리바이레드의 육 번 성숙한 체리 인척입니다. <laughs>
번호 따이기보다 힘들다는 그 틴트 물어보기.
그치. 자, 얘는 약간 조금 어두운 색깔이에요.
맞아, 맞아.
자, 한번 좀 발라볼게요. 어, 좀 많이 써가지고.
그래도 한때 진짜 잘 썼잖아요.
이거 한대 진짜 잘 써가지고.
그래서 요즘 내가 잘 쓰고 있지.
음.
근데 이거 약간 단독으로 바르긴 조금 너무 딥해.
어, 조금 붕 뜨고 약간, 어, 이런 거를, 얘를, 이런 매트한, 이런 가까, 가벼운 틴트를 먼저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런 글로시한 제품들을 저는 위에 얹어주는 느낌이에요.
맞아. 너무 음,
그래서 얘로, 얘도 약간 되게 글로시하죠? 이런 느낌입니다. 색깔 예쁘다.
그니까.
이렇게 다릅니다. 이거는 입생로랑의 구 번 틴트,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제품입니다. 그리고 지속력은 일단 글로시한 제품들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맞아요.
음. 얘는 지속력이 그래도 좋더라고요. 이거 별명이 남친이랑 뽀뽀해도 <laughs> 묻어나지 않는 틴트라는 별명을 가져 있을 정도로 제가 밥을 먹고 혜인 씨하고 호텔 가서 이제 밥을 먹고 물놀이를 했는데도 끄떡 없었던 틴트입니다.
아씨. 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주영이의 파우치를 모두 공개를 <laughs> 했습니다.
오.
자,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없으신가요?
하고 싶은 말은 혜인이 유튜브 번창해. <laughs>
그러면은 다음번에는 한번 학교 탐방하는 걸로?
아, 그래. 이대 브이로그 한번 갑시다.
어, 그럼 맛집도 추천해 주시나요?
<laughs> 어, 맛집은 물론 저희 학교의 이제 대표 건물인 이씨씨라고 있어요.
오.
거기에서 이제 한번 학교 구경 탐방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는 이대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